문득 거울을 봤는데 어? 얼굴이 좀 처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셨다면 그땐 이미 탄력이 떨어지며 노화가 시작됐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당신의 피부가 달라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휴먼의사 문범윤입니다. 여러분, 노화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바로 피부 탄력이 떨어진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피부의 탄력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피부 탄력의 저하라고 느끼는 소견 혹은 증상들은 단순히 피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얼굴 형태가 변화하고 전체적으로 힘이 없어진 느낌을 주기도 하죠. 특히 우리 얼굴은 역삼각형에서 정삼각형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피부의 탄력 저하뿐만 아니라 하관과 이중턱 지방량의 증가, 귀밑과 턱밑 침샘의 비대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탄력에 따른 외모 변화로 대표적인 케이스는 가수 이효리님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연예인인데요. 이 사진의 경우 탄력 있게 착 올라붙은 얼굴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의 경우는 한눈에 봐도 탄력이 많이 떨어진 모습이죠. 물론 그동안 선크림과 시술 등을 멀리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당연한 노화 과정이지만 자외선 차단을 하고 적절한 관리와 시술을 꾸준히 받았다면 젊었을 때의 모습을 조금 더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효리 님도 그동안 관리에 소홀했다는 것을 느끼고 최근 들어 리쥬란 같은 관리를 꾸준히 받고 계신다고 하네요. 아, 물론 선크림도 잘 바르신다고 합니다. 다시 피부의 탄력으로 돌아가서 탄력이라는 것을 한 걸음 더 들어가면 탄성과 탄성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탄성, 즉 elasticity는 물체가 늘어나거나 압축된 후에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성질 혹은 능력을 말하고, 탄성력, elastic force는 이 탄성을 가진 물체가 외부의 힘에 대항하여 발생하는 힘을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탄력이 존재하기 위해서 물체에 변형을 가하는 인장력, 압축력, 굽힘력 등의 외부 힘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풍선을 예로 들어볼게요. 바람이 가득 찬 이 풍선은 이렇게 팽팽하지만 바람이 빠지면 주름지고 힘이 없어 보이죠? 이것은 풍선 고무에 장력을 만들어내던 공기의 압력이 사라지면서, 즉 외부의 힘이 줄어들면서 여기에 대응해서 발생하는 힘인 탄력도 저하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얼굴의 피부 속 연부 조직도 마찬가지예요. 이 조직의 볼륨이 피부의 장력을 만들어내며 이것은 노화에 따라 줄어들게 됩니다.
외부 힘에 저항하는 능력인 피부의 탄성은 주로 콜라겐 섬유와 탄력 섬유에 의해 결정됩니다. 콜라겐은 노화에 따라 매년 약 일 퍼센트씩 줄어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여기에 더해 노화된 피부는 콜라겐이 뭉치고 끊어지는 등 섬유가 무질서하게 배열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진피의 섬유아세포에 접촉하는 콜라겐 분자가 가하는 장력에 의해 새로운 콜라겐 합성이 촉진되는데, 노화된 진피에서는 콜라겐이 줄어들고 부서져서 장력을 가하지 못하는 측면과 함께 피부 속 볼륨의 감소에 의한 피부 장력의 감소 또한 콜라겐의 생성의 감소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요약하면 피부 장력의 감소는 피부의 탄력을 저하시킬 뿐 아니라 콜라겐 합성을 저해해서 장기적인 피부의 탄성 또한 떨어뜨리게 됩니다. 결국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첫째, 피부에 가해지는 장력을 유지하고, 둘째, 피부의 탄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뼈, 근육, 피하지방층의 볼륨을 유지함으로써 피부의 인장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선 뼈의 흡수를 막기 위해서는 뼈의 건강이 중요한데요. 칼슘과 비타민 디 등의 충분한 섭취, 운동 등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뼈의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에서는 외부로 드러나 있는 뼈인 치아도 얼굴의 구조가 무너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중요한 구조물인데, 건강한 치아를 지키는 것 또한 같은 맥락의 노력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안면부의 근육은 적절한 사용으로 볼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밝은 표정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얼굴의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제가 매일 하는 다이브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얼굴을 끌어올리는 중안면부의 근육이 자극되면서 볼륨 유지를 통해 피부의 탄력을 잡아주는 것과 동시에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선한 인상을 만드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네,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보세요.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중안면부가 확실히 올라가는 게 느껴지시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열 번씩만 반복해보세요. 분명 변화가 느껴지실 겁니다. 적당한 시술은 노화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노화에 따라 줄어드는 피하지방층의 볼륨을 보충하기 위해 히알루론산 필러나 다양한 콜라겐 부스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탄성은 의학적인 관리와 일상생활에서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고주파나 극초단파, 레이저 등 에너지 기반 의료기 혹은 리쥬란, 쥬베룩, 엑소좀 등의 스킨 부스터를 이용해 피부의 콜라겐 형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화에 의한 피부의 콜라겐 분해를 억제할 수 있는 피부 안티에이징 혹은 항노화 생활 습관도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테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중 세 가지 이상 하고 계시다면 관리를 꽤 잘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첫째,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과 목에 꼼꼼히 바른다. 둘째, 보습제를 바르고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한다.
셋째, 주 이 회 이상 운동을 한다. 넷째, 비타민씨를 꾸준히 섭취한다. 다섯째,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숙면한다. 자, 여러분들은 몇 개 이상 체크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피부 탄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 일상에서의 관리와 적절한 의학적 개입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피부 건강을 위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휴먼의사 문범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